안녕하세요. 정자동 김박사입니다. 저희 요새 지금 학기 중이라서 강의도 하면서 이제 친구들한테 과제를 받고 있는데요. 이 영상을 갑자기 찍은 이유가 뭐냐면 과제를 받고서 <laughs> 너무 당황스러워가지고 한번 찍어보려고 합니다. 자, 현직 교수가 알려주는 과제 점수 잘 받는 법 꿀팁 갑니다. 라떼는 말입니다. 라떼는 맨날 홀수인데 과제를 이제 에이포 용지에 출력을 해가지고 이제 교수님한테 제출을 했습니다. 그죠?
네.
네, 그쵸.
뽑아서 호치케이스 찍어가지고.
어, 저기도 라떼니까. 어. 호치케스를 찍어가지고. 호치케스 없으면 혼나고 그랬단 말이에요. 자, 과제를 잘 받기 위해서 일단 뭐 해야 돼요? 호치케스 잘 찍어 와야 돼요. 과제를 낼 때 칠레발레 내면 안 되잖아요. 근데 요새는 무슨 상황입니까? 다 온라인으로 낸단 말이에요. 온라인으로 내니까 이 친구들이 무슨 생각을 하냐면 이름을 안 써요. <laughs> 여러분, 과제를 제출할 땐 반드시 이름을 써야 됩니다. 내가 누군지 내가 어떻게 알아요? 물론 자네의 메일 주소를 보면 내가 이름을 알 수 있겠지만 교수가 그러면 그 사람의 학번과 이름을 찾아가지고 얘 점수를 주려고 하면 화가 나겠어요, 안 나겠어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표지에는 뭘 써야 돼요? 학번과 이름. 그 다음 또 뭐 써야 돼요? 무슨 과목인지. 가끔 저희 과목 다른 거 써서 내는 친구 있어요. 없을 것 같죠?
과목을 왜 딴 걸 쓰지?
경희대 한대 좀 나왔지만 다른 과목이 써있어. 본초학입니다. 뭐 바쁘니까 뭐 그랬겠지. 왜냐면 표지는 썼던 거 또 쓰잖아요, 여러분. 그죠? 아니라고 말할 수 없죠. 그래서 또 쓰고 또 쓰고 또 쓰니까 교수 이름 바뀔 때도 있고 과목명 바뀔 때도 있어요. 근데 그건 이제 최소한의 예의 아니겠습니까? 저 친구가 바빴겠거려니 하지만 나의 마음은 감점으로 가고 있기 때문에 일단 표지에서 뭐 해야 돼요? 과목명, 교수명, 내 학번, 이름, 전화번호 이런 거 쓰는 친구들 전화번호 안 써도 돼요. 이런 거 잘 써주시면 좋고요. 자, 그 다음에 교수가 원하는 게 있을 거예요. 과제를 냈을 때, 아, 이 과제에 들어갔으면 좋겠는 내용이 있습니다. 사실은 여러분이 기계적으로 보고 있어서 그렇지, 아, 무슨 내용이 들어갔으면 좋겠다고 하는 것들이 꼭 들어가야 됩니다. 내가 아무리 길게 쓰든 조금 쓰든 뭐 적당히 내든 중요 단어들이 항상 들어가야 되는 겁니다. 두괄식이든 미괄식이든 중요한 얘기가 일단 딱 들어가야 돼요. 그래야 아, 이 친구 알고 있구나 이러고 딱 넘어가게 되거든요. 근데 여기서 이제 중요 단어 안 들어가면 다 읽어보고 읽어보면 기분 안 좋고 기분 안 좋으면 점수가 나빠지겠죠. 이런 거 하나 있고, 어, 사실은 이런 걸 틀릴 거라고 생각도 못 했는데 이제 과제를 내면 여러분 인터넷에서 많이 긁어요. 솔직히 알아요. 아니라고 할 수 없죠. 자, 긁으면 글자체가 달라요. 사실은 여러분 안 맞추죠.
그걸 안 맞추나요?
여긴 간자체, 여기는 무슨 체, 여기는 뭐 뿅뿅체 이래가지고 글자체가 참 달라요. 그럼 딱 받았을 때 어떻겠어요? 이런 느낌이 나고, 거기다 또 글자체만 <laughs> 다르면 다행인데 자간이 틀려요. 그렇게 되면 자간, 글자 간의 간격, 그리고 요런 이게 달라요.
난 옛날에 그거 맞추느라고 한글 막 한글 파일 막
그렇죠? 맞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라떼는 그랬는데 이 친구들이 이제 쿨하게 그런 것들이 있어서 일단 그런 경우에는 이제 컨트롤 A를 눌러서 전부 한 다음에 통째로 바꿔주시면 되고, 그러다 보면 또 뭐가 있냐?
맞아.
글자 크기가 달라요.
이게 경희대에서 일어나고 있는 일입니다, 여러분. 서울에 있는, 인서울에 있는 대학에서도 이런 일이 벌어져요. 아닐 것 같지만, 근데 지금 없는 얘기 하는 게 아니란 말이죠. 그래서 그러다 보면 또 뭐가 있냐. 글자 색이 다릅니다, 여러분. 글자 까만색이 아니라 회색조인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과제를 내기 전에 반드시 여러분이 글자 크기와 글자 색과 글자 모양이 맞는지 확인을 하시고 내야 되고, 그리고 한자로 써야 될 부분들은 한자로, 한글로 써야 될 부분은 한글로 써야지, 오미크론 이러면 한글로 오미크론 이렇게 쓰면 별로 멋있지가 않잖아요. 점수가 잘 나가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것들 알아주시면 되고요. 뭐 중요한 얘기 다 한 것 같은데 뭐가 있죠? 아, 아 충격적인 거 하나 있었어.
내용, 아니,
아까 표지 얘기했잖아요. 표지 얘기할 때 여러분 <laughs> 보세요. 가운데 중앙에다 맞췄어요. 그러면 이름, 학번, 교수, 그리고 과목 여기 딱 찍혀 있으면 돼요, 안 돼요? <laughs> 뿅뿅 짝짝 이렇게 들어와요. 그러면 이상하잖아, 기분이. 그쵸? 교수 이렇게 밖에 나가 있으면 교수가 잘못된 것 같고, 이름이 나가 있으면 내 이름이 아닌 것 같고, 그러니까 <laughs> 가능하면 이제 줄도 잘 맞춰서, 어. 그리고 첫 줄 시작할 때 띄어쓰기 하는 거, 그런 거 알잖아요, 사실은 여러분. 내용에서 제일 중요한 건 아까 얘기한 것처럼 핵심 단어입니다. 키워드. 핵심 키워드가 들어가야 돼요. 그것만 있으면 돼요. 솔직히 말해서 그거 누가 다 읽겠어. 핵심 키워드 딱 들어가고 중요한 내용만 들어가면 되고. 아, 여러분 있잖아요. 만약에 참고문헌을 쓰세요라고 얘기하면 참고문헌 쓸 때 그 쓰는 방법이 있어요. 논, 보통은 이제 논문에 준용해서 사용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그거에 맞춰가지고 쓰시면 됩니다. 논문에서 이제 꼬릿말, 머릿말 이렇게 나누는 거 다 써 있거든요. 그래서 그거대로 쓰시면 되고, 과제 페이지가 많다고 좋지가 않아요, 여러분. 많으면 옛날에 옛날 농담으로 그런 얘기 있었어요. 선풍기 탁 틀어가지고 촥 날리는데 무거운 게 가까이 떨어질 거 아니에요. 그래서 아, 이 친구는 열심히 썼을 테니까 이거 점수 많이 줘야 된다. 그건 어떤 때 많이 주는 거예요? 저거일 때 많이 주는 거예요. 연필로 썼을 때, 볼펜 무게가 감, 들어갈 때, 그때 얘기하는 거고, 내용은 사실은 딱 필요한 내용만 들어가는 게 좋고, 물론 교수님에 따라 다를 수 있어요. 어떤 교수님은 여전히 막 선풍기처럼 많이 날아가는 게 좋아서 길수록 잘했다고 생각할 수 있으니까 뭐 교수님 취향 따라 잘 보시면 되고. 자, 여러분 과제 제출할 때 에이치더블유피도 쓰고 디오씨 파일도 쓰고 뭐 오만 거 다 쓰잖아요, 그죠? 근데 보세요. 교수님의 컴퓨터가 과연 최신형일까 아닐까? 모르죠. 어, 뭐냐, 에이치더블유피엑스 이런 거 있어요. 그러니까 최신 버전 이런 거 했는데 교수님한테 안 열려. 어떻게 되겠어요? 교수님이 다시 내라 그러겠지만 기분이 별로 좋지 않겠죠. 그러니까 과제를 내실 때는요, 사실 낮은 버전으로 내셔야 돼요. 발표할 때도 마찬가지예요. 그 컴퓨터에 과연 피피티가 좋은 게 깔려 있을까? 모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항상 과제를 낼 때는 저장할 때 낮은 버전으로 저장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거저거 안 되겠으면 뭘로 저장해서 내면 됩니까? 피디에프 파일로 저장해서 내시면 됩니다. 피디에프로 내면은 글자가 깨질 염려도 없고 안 보일 염려도 없고, 교수님 피씨에 피디에프가 안 열려?
그 버,
그거는 교수님 잘못했죠. 논문 다 피디에프로 열리는데. 그렇기 때문에 피디에프로 제출하는 거 권해드립니다.
그 버전, 최신 버전 <laughs> 너무 꼰대 같은데.
꼰대 같지만 그런 일이 벌어집니다, 여러분. 어?
그냥, 그냥 깔끔하게 피디에프로 제출하면 좋겠다 정도가 좋겠다.
그, 그럴까요? 그러면 오락 한데 해주, 해줄까, 해주나? 그렇게 해가지고 피디에프로 제출하시면 아주 깔끔합니다. 누가 보기에도 만족스럽고요. 자, 여러분들의 학점이 영 점 삼 정도 올라가길 기대해 봅니다.
저 기분에 따라 점수가 낮아지.
아, 근데 그런 건 있는 것 같아요. 기분에 따라 뭐 와이프랑 싸웠다고 점수가 나빠지진 않는데 채점을 하다가 정말 잘한 친구가 딱 나오는 순간에 나머지 점수가 확 깎이는 경향은 있는 것 같아요. 저 정도가 만점인데 나머지는 사 점이라고 이런 느낌이 좀 있기는 해요. 그래서 차라리 초반에 채점을 하는 사람들이 유리하지 않나, 상대적으로. 초반부터 막 끝판왕이 나와가지고 이것이 과제의 정석입니다 교수님이 하는 순간에 나머지들 좀 점수가 떨어지는 경향이 있지 않나. 오늘은 회기동 김 교수가 알려주는 레포트 점수 안 깎이는 법, 잘 나오는 법 아닙니다. 안 깎이는 법 알아봤습니다. 다음에 만나요. 안녕. 이 영상은 칠 분 이내로 육 분 뾰로롱으로 맞춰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laughs>